이거도 하나 넣어주는 게 낫지 않아?
무조건 다 작가 나오세요. 뭐 저번에 하던 대로 하면 되는데 왜 계속 이상하게.
삼, 이, 일.
단계 전환.
장난감이 너무 많아. 금방 죽어버리지 말라고.
칠토.
<laughs> 미리 폭탄을 깔아놓았지.
바닥.
오숙.
바닥 좀 봐라 좀.
장렬하는 산탄파편.
지휘. 영혼.
장렬하는 산탄파편. 장렬하는 산탄파편.
도망칠 곳은 없다.
고블린 유도로켓.
그렇죠.
얼방.
나갈게요.
묶어.
나갈게요.
정확히 명중시켜주지.
뒤로 빠지고.
내 작은 친구에게 인사하라.
마구잡이.
희축.
내 차례다.
단계 전환.
먼지로 만들어 주마. 네 차례야.
주먹.
대지진 감옥.
땅이 울린다.
경의 표하기.
주먹.
불타는 주먹을 받아라.
녹아내린 황금 너클.
얼음창. 올라갈 준비하고.
경의 표하기.
지금 올라가.
부서진다.
방벽. 주축.
감옥 탈출.
이빨 챙기라고.
아씨. 제발.
폭풍경로 손가락춤.
아, 아직도 이게 벽 깨는 게 안 되면 뭐 어쩌자는 거냐, 진짜. 아, 미치겠네.
단계 전환.
애송이들은 내가 처리할게. 편한 대로 해야지.
내려오고.
아니다, 아니에요?
그럼 해요.
Gate.
다 살았는데?
미리 폭탄을 깔아놓았지.
보축.
바닥 잘 보고. 행정기 지금.
장렬하는 산탄파편.
Gate.
칠토.
장렬하는 산탄파편. 장렬하는 산탄파편.
Five.
장렬하는 산탄파편.
도망칠 곳은 없다.
산탄 들어가요.
장렬하는 산탄파편.
어, 산탄 끝까지 밟고 있어. 됐어. 이제 이 조 들어가고. 자기 버프 보고 들어가. 가만히 있고. 딴 분들 피해주고.
묶어.
널 위해 준비한 한 벌이다. 내 작은 친구에게
마구잡이.
희축.
인사하라고.
단계 전환.
먼지로 만들어 주마.
이 편차가 왜 이렇게 심하냐?
단계 전환.
Ready.
그 발바닥이랑 술사 버프 진행 좀 줘야 돼. 힐러 죽어가지고.
다 눌러 지금 전부 다.
대지진 감옥. 단계 전환.
블러드.
용버프도 좀 주고.
저승 집행표를 끊어주지.
경로 잘 봐요. 네임드 좀 더 빼주고 됐어.
백발백중이 뭔지 보여주마. 운동 좀 했나 본데.
아, 이거 또 왜 안 까는데? 지금 깔아.
이게 내 천직이라니까. 저놈들 조상들도 놀랐을 거다.
죽으면 안 돼. 존발 없어. 경로 조심.
백발백중이 뭔지 보여주마.
바닥 잘 봐요.
운동 좀 했나 본데.
됐고. 바닥 잘 보고. 됐지, 조심.
단계 전환.
네임드 뭉쳐요?
너도
네임드 조금만 더 내리지.
피해 욕망.
됐어요?
너 폭탄을 깔아놓았지.
어, 너무 많이 내렸는데? 바닥 잘 봐.
오습,
지금 생존기.
장렬하는 산탄파편.
산탄 들어가고.
방울,
장렬하는 산탄파편.
정신고리,
어머.
장렬하는 산탄파편.
산탄 들어가.
오른창 주고.
장렬하는 산탄파편.
오른창, 오른창, 오른창.
산탄 왜 안 보이냐?
Four.
이 지뢰창 없어?
와, 저기 걸렸어.
지금 지금 맞아.
Two.
한번 맞춰봐.
One. Gate.
이쁘게.
탄다가
아,
아, 또 하나 못 맞췄네. 레전드. 지금 터뜨려, 그냥.
대지진 감옥.
지금 터뜨려. 산탄 밟고 가.
장력, 거,
아니, 됐어, 됐어. 밟지 마, 밟지 마. 뿜목, 뿜목, 뿜목.
힐러.
울린다.
Gate.
어둠,
Gate.
경이 표하기.
Gate.
도망칠 곳은 없다.
고블린 유도로켓.
좀 안으로 들어갈게. 잘, 잘 뭉쳐봐.
탱 정해주세요. 경기 정해주세요.
취소,
경이 표하기. 녹아내린 황금너클.
이거 지금 밟아, 하나.
장렬하는 산탄파편.
됐어. 산탄 들어가. 산탄 들어가. 됐어.
감옥 탈출.
탄다가 지저분해졌다.
피해, 피해.
하나 더 있지.
이거. 이거 좀 피해.
지금 밟아, 그냥. 산탄 밟아.
너무 먼데?
폭풍경로
쩔었는데.
아, 좀, 조금만 더 가까이 오면 밟자.
손가락춤.
묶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가만히.
바닥 잘 보고. 지금 가까이 오면 저거 밟아요, 그냥.
자, 맞게. 자, 맞게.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어, 어, 설마, 설마. 어, 씨, 다행이다.
장렬하는 산탄파편.
밟고. 산탄 들어가.
바닥, 바닥, 바닥. 연두만 돼.
마구잡이.
뚫어주시.
네임드 진행.
탄다가 지저분해졌다.
아, 씨, 쉬운 거를 왜 그러는 거야, 진짜. 화 존나 나네, 진짜. 씨.
지뢰 나와요? 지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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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뢰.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바닥 터뜨리면 개역적이다, 이거.
같이 일할 수 있어서
존나 여러 가지 다 나오네. 고생했다고 또 챙겨주는 거 봐라.
다음 생에서.